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한입니다. 됐다 됐다. 역을 가봐야 돼가지고.
한국 사람.
한국 사람이에요.
내가 一点点韩国马路。
네. 一点
一点点，我
我是中国，我是韩国。
你韩国韩国釜山首尔那个邯郸邯郸93，哎，93年去的釜山。
韩国서울. 한 달. 주산. 아, 부산에 한 달.
有个
요거? 신발?
这个这个
거기 신발에서 내가 서울에서 태어났어요. 난 서울. 사장님은 부산.
釜山，釜山竹林一路。
주린?
釜山。
팀부통.
啊？
팀부통.
听不懂啊，就是釜山那住那个咱住那地方就是釜山竹林，它叫竹林一路是竹林。
아, 부산 한 달 동안 있는 동안 좀 별로였었나?
那你中国话你不也会点吗？
아, 그러셨구나. 근데 제가 다는 몰라요. 사장님 이거 맞죠? 10인?
对，确认。
10인. 감사합니다. 谢谢. 再见. 바이바이. 왔습니다. 제가 여기서 이제 중국을 다시 온 목적이죠. 마 선생님을 만나러 도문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만강 그쪽만 보려고 하는데 저기 살고 있어요?
두만강 여긴데요.
북한 사람?
당연하죠. 저 가운데 보시면 흰 건물 있잖아요.
네.
화이트 건물, 4층짜리 건물인데 저것이 남양시 기차역이에요.
네네네. 저희가 기차역이에요?
네, 바로 옆에 보면 이제
저기 사진 걸려 있는 것 같은데? 무사히 탑승을 했고요. 이제 4시간 조금 넘게 걸릴 예정입니다.
女士们、先生们，车具体晚点时间。
무슨 문제가 있나 봐요. 20분 넘게 멈춰 있거든요. 사람들 다 일어났어.
Tomorrow.
我正常我用车，我有些，我现在就是没有点儿啊，我们也。
아, <laughs> 그런 상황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 기차가 출발을 못하는 상황이래요. 위에 지시를 기다리고 있다고 해서 그냥 무한 대기? 언제 출발할지도 모르는? 급하게 일을 보셔야 되는 승객들은 문은 열어드릴 수 있다. 결론은 기차가 출발을 못하고 있고 다른 거 타고 갈 사람들은 가라. 저는 그럴 수가 없어서 일단은 계속 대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ay 2.
3시간 delay 돼가지고 한 7시간 정도 걸려서 온 것 같아요. 장난 아니고. 谢谢. 아, 안녕하세요.
고생하셨네요. 네.
<laughs> 잘 지내셨어요?
네.
어떻게 3시간이나 delay 되다니.
아예 처음 봤어요.
아, 그래요? 처음 봤어요?
네. 네.
<laughs> 제가 약간 똥손이긴 해요.
짐 먼저 놓죠?
짐 먼저 놔도 되고.
네. 어느 호텔이에요?
오, 그래도 호텔이 좀 큰데요?
他已经网上订了。 오늘 여러 사람 외국분들이 오셨잖아요.
사람이 많은 날인 것 같아요. 나 중국 번호 없는데.
중국 이름으로.
저 한글 이름이라서 한자가 없어요. 김밖에. 저 순 우리나라 말, 순 한글말이에요.
아, 한문이 없어요? 他这个名用汉语写不出来。
네, 한자가 없어요.
还一写我用你写了。
그러면 지어냅시다. 네.
니가 안 나와요.
그쵸?
하자는 나오겠는데 저 여름이 하 쓰면 되고 여자아이니 녀.
무슨 이에요? 뭐 이상한 이 아니죠? <laughs> 여름 아니로 합시다. 여름 여자. 오늘 어떻게 일정이 괜찮으셨네요?
며칠 쉬었어요.
네. 아, 그래요?
네.
왜요? 어디 아프신 거 아니죠?
아니요. 아픈 것이 아니고 좀 볼일이 있고 해서요.
아, 짐만 어차피 놓고, 네, 바로 나올게요.
거기서 기다릴게요. 그래서.
화장실이, 아, 여기 있구나. 이거요? 제가 편의상 선생님, 마선생님이라고 지었거든요, 이름.
<laughs>
<laughs> 마선생님 이유 아세요?
네, 마동석 같은 사람이라는 거죠.
<laughs> 맞아요. 근데 닮았다는 소리 들어보셨죠?
많이 들었어요.
<laughs> 영상 못 보셨죠?
네.
제가 좀 이따가 와이파이 되면 보여드릴게요.
그 뒤에도 유튜브 하신 분들 두 분 오셨어요.
엄청. 네. 두 분이나요?
한이 씨를 알던데요? 여자분하고 남자분하고 두 명 왔어요.
네.
바로 유람선 타면 바로 옆에서 보여요.
네. 저 왔을 땐 유람선 안 하고 있지 않았어요, 여기?
그땐 겨울이잖아요.
아, 나 겨울에 왔구나. 입고 있었다.
예.
제 영상이 나오고 그런 말이 있었어요. 여기 벌거숭이 산이 맞다. 나무가 하나도 없다. 이거 다 땔감으로 써버려서 없는 거 아니냐 라는 말인데.
땔감도 사용하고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수림이 있게 되면 사람이 숨어 있는다고, 탈북자들이 숨어 있는다고, 그것 때문에 계속 나무를 땔나무로 사용하고 해요.
네. 아. 탈북자들이 숨는다는 이유로 아예 저렇게 만든 거예요? 네, 네, 이상한 거를 감지를 못했어요, 겨울이라서.
네.
근데 지금 보니까 진짜 나무가 하나도 없네, 높은데.
네. 중국을 상대로 하는 산 쪽은 다 이래요. 뒤에 가면 산림이 다 있고요.
그래도 겨울이랑 왔을 때랑 좀 다르긴 하네요. 푸릇푸릇해가지고. 저기 올라가 볼까요?
위로 올라가 보실래요?
다른 분들이 가이드님 말씀 너무 잘하신다고.
이제 한국말 까먹었는데요.
그런 의혹이 있었어요. 저한테 솔직히 말씀해주세요. 북한 분이세요?
아닙니다.
<laughs> 아니면 저분은 보위부 소속이라서 나를 북한에 데려가려는 거다.
북한에는 여자가 필요 없어요.
<laughs>
워낙 넘쳐나는 그 여자다 보니 만약 남자분이었으면 가능도 하겠죠.
그쵸? 아, 그렇죠. 그러니까 가이드님이 너무 말씀을 잘해주시고 그걸 보고서 아, 이분은 북한을 너무 옹호하신다. 이런 말도 되게 많았어요.
옹호는 아니죠. 있는 그대로 얘기하는 거죠.
그때랑 뭔가 위치가 달라진 느낌이지? 우리 이쪽으로 왔었나?
네?
여기였나? 아, 막 푸릇푸릇해서 그런가? 와, 오늘도 여전히 주민들이 보이긴 하네요. 자전거 타고 다니는데요, 오늘은?
자전거는 여전히 있어요. 다만 자전거는 좀 나이 든 분들, 네, 최근 젊은 분들은 이제 전동으로 전기로 움직이는 자전거를 타고 다녀요.
자전거는 나이 든 분들? 에? 전기 자전거?
네, 북방 저 변경도시는 공제를 하거든요. 가정용에서 사용한 전기도 나라에서 공급을 해줘요.
네.
무료 무상으로.
와, 진짜 잘 보여. 와. 마당 앞에 뭔가 꽃인지는 모르겠지만 빨갛게 뭐 해놓고. 우와, 밭농사 하신다. 아, 주말에도 여기는 일하겠구나.
일해야죠.
근데 저쪽에 끝쪽에 있는 집은 뭐예요? 저기.
저기는 군영이고요.
그 뒤쪽에.
그 뒤에는 군영 집 식구들, 군영 식구들.
예. 아, 그럼 저긴 좀 고위층이겠네요?
네. 일반층이죠. 일반층도 군관이어야죠.
일반층인데.
일반 군인이 아니고.
아.
보시면 저기 저 기차역에 플래카드가 있거든요. 김일성, 김정은 원수님 만세고, 우측에는 김정은 주의 영원하자 뭐 이런 거예요.
네. 아. 오늘 푸릇푸릇한 거 보니까 좀 그때랑 좀 다르긴 하다. 그냥 여느 시골 같기도 하고 살짝.
북측에서 요구 요청을 한 거예요. 중국인들만 공공할 수 있는 변경지역이요. 그나마 하늬 외모상으로 분별이 안 되니까
아, 뭐, <laughs> 뭘 안 된다. 아, 그쵸, 그쵸.
유럽인이나 미국인 그분들이 오셨다면 경찰이 바로 떠요. 여기 유럽인들이 올라오자마자 경찰들이 뜬 적이 여러 번 있어요.
아, 진짜요?
네.
근데 사람들이 그랬어요. 5만 명이라고 하기엔 그래도 너무 없지 않나. 지나가는 사람도 많이 없고.
이분들은 가구당에 2명 사는 집들이 없어요.
아,
적어도 가구당에 5명 이상이에요. 그 여자분들 같은 경우도 대면 낳게 되면 영웅 엄마라는 칭호를 줘요.
네. 영웅?
예, 나라에서 이런 분들한테는 또 더 무엇을 더 많이 주는 그런 제도가 또 있거든요.
아.
뭐 물건을 살 때 DC를 해준다든가나 뭐 이런 제도들이 있어요.
오, 나름 그런 육아 정책을 하고 있네요.
네.
근데 오늘은 주말이라서 그런지 조용하다. 시간대가 그래서 그런가?
5시 지금 저녁 먹을 때네요. 이제부터 전등을 사용할 수가 없는 거죠.
그쵸.
가전제품을 쓸 수 있어도 뭐 낮이어서 그렇겠지만 좀 지나도 이제 아예 켜지 않아요. 못하게 해요.
여기는 그러면 다 같이 자, 기상하고 다 일하고 그다음 점심 먹읍시다 하고 다 같이 저녁 먹읍시다.
네, 전체 그래요.
와,
일을 하면서 이제 때가 시간대 11시 30분 정도 되면 다 같이 점심 준비를 하거든요.
뭔가 쳇바퀴처럼 이렇게 도는 거 똑같지 않을까.
네. 근데 일을 하는 것이 굉장히 편해요. 이분들은. 우리 한국 같은 경우는 일을 할 때 빨리빨리를 하잖아요. 천천히 해요.
어차피 천천히 하나 빨리 하나 자기한테 들어온 돈 똑같으니까.
그렇죠. 하는 일이 많지가 않아요. 이분들이 뭐 집을 짓는다거나 중공업이 발달했다는 그런 게 하나도 없으니까요.
아. 그쵸. 요 지역은 특히 더 그런 것 같아요. 저쪽 밭에 농사하고 계세요.
네.
밭이 뭐가 없는데 아무것도.
저도 농사를 못 해봐서 농사에 대해서는 설명 못 하겠네요. <laughs> 근데 지금 일은 적은 거예요.
<laughs>
왜냐하면 퇴근을 했을 거예요 아마. 막 일을 할 때 되면 이 밭에서 한 20명 정도 같이 일을 하거든요.
아, 진짜요?
예, 북한에는 비옥한 땅들이 적어요. 6.25 때 폭격을 많이 맞아서 비옥하지 않대요, 땅들이.
네.
그래서 농사도 자체적으로 만족을 못 시켜요. 그래서 지금 뭐 중국이나 러시아나 계속 지원을 하잖아요.
오, 저기 진짜 속 끌고 밭 가시는 분이 있다.
저 기차역으로 가보죠, 이제.
네, 가보시죠. 여기 또 더워졌다.
예전에 올 때는 이게 없었어요.
그러네? 이게 생긴 거예요?
네. 네.
아니, 저 머리 파마했어요.
전혀 모르겠죠?
네.
<laughs>
<laughs> 심하게 티가 안 나요.
심하게 티 안 난대. 가이드님은 심하게 솔직해요. <laughs> 여기가 기차역?
<laughs> 강양리요.
약간 관광 그런 느낌이 아니라서 그냥 도로네, 도로.
바로 저희 맞은편에 보이잖아요.
<gasps> 그러네, 그러네.
강양. 네, 기차역이에요.
여기 감전 안 되죠?
네. 다른 곳보다 여기는 산림이 있잖아요.
<laughs>
여기가 뭐냐면 고려삼을 재배하는 곳이에요. 하여서 이곳 지역에는 나무를 심게끔 놔두고,
하나는 전체를 위하여, 전체는 하나를 위하여.
그리고 북한에는 모든 기차역에 꼭 두 사진이 있어야 된다 했잖아요.
뭔 소리지? 네. 네, 근데 여기는 없는데?
여기도 있었어요. 중국인들이 하도 정면으로 자신이 저 영수를 계속 본다 하여서 2년 전인가 저것을 사진을 떼어낸 거예요.
원래 저 강양 글씨 쪽에 있었죠?
바로 위에 두 사진이 있었어요. 사랑하는 영수님을, 원수님을 존중하지 않는다는 의미였어요.
이렇게 사진 찍고 이러니까.
네.
기차는 누가 탈 사람이 없지 않아요? 뭔가?
그래도 있죠. 차가 무료예요, 이거는. 하루에
무료인데 이동하는 게 제한이 있잖아요.
제한 있지만 여기 저 남양시까지는 갈 수 있는 거죠. 주위에 총 28가구가 살아요. 이 집이 이제 저 묵소라고 양표나 가지고 물건 바꾸는 곳이에요.
뭐 기차역엔 군인이 있는 것 같은데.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일체 집들이 페인트가 없었어요.
네. 아, 여기요?
네, 다만 중국인들이 하도 오니까 자체의 체면을 위하여서 페인트질을 한 거예요.
이 국경 쪽은 체면을 위해서 많이 꾸며놨다는 말이 있잖아요.
네, 집은 다 살아요.
다 살긴 살아요?
왜냐하면 이분들이 집을 무료로 공급하기 때문에 아직도 집 부족해요.
신기하네. 우리 오니까 다 몰린 것 같아요. 또 가볼까요?
어?
韩国人吗？
朝鲜族.
도망갈까요?
아니요? 이분들은 외지 분들이다.
없어가지고.
双语呗。
상이에요?
那他会说中文吗？
뭐야?
티.
한국인인가 물어봐요.
아. 시내 쪽 가서.
저쪽 가서 연구하죠? 그러면.
네. 뭐가 맛있을까요?
저는 다 괜찮아요. 양꼬치로 갈까요, 그러면?
좋아요.
양꼬치가
주량이 어떻게 되세요, 가이드님?
전 좀 해요.
아, 좀 하세요.
중국 와서는 계속 맥주만 먹었어요.
가이드님, 제가 아까 봤을 때는 물만 마셔도 살찐다 했는데 물만 마신 거 아닌 것 같은데요?
맥주도 물이잖아요.
<laughs> 네.
한국에서는 힘을 썼잖아요.
네.
그래서 움직이고 힘을 쓰고 하다 보니 살이 빠지고 했었는데 여기서는 그냥 운전직만 하니 운동이 안 돼요.
아.
제가 중국 온 지 1년 좀 더 되었는데 지금 몸무게가 한 20kg 올랐어요.
<gasps> 물을 많이 드셨네.
네, 너무 많이 먹어서.
<laughs> 물을 너무 많이 네.
제가 한국에 있을 때, 처음 있을 때 이수근을 닮았다는 말을 많이 들었어요.
네. 오, 더 닮았다, 닮았다.
근데 저 요즘에는 다 마동석을 닮았대요.
닮았다. 아, 그래요? 그럼 제가 선택권을 드릴게요. 마 선생님이라 부를까요? 이 선생님이라 부를까요? 뭐가 좋으세요?
그래도 마씨가 낫겠죠?
아, <laughs> 여기가 약간 양꼬치 거리네.
네. 예.
많이 시키셔야 될 것 같아요.
저 고기는 많이 못 먹어요.
아, 진짜요?
네.
술 드시러 오신 거구나. <laughs>
물만 먹는다 했잖아요.
그래. 물.
9度要冰的。
와, 맥주 막 이렇게 주시네? 대박.
이게 양꼬치예요. 양고기. 제가 도와드릴게요.
또 이쪽에서 구울까요?
아니요, 제가 구워드릴게요.
<laughs> 영상 보고 싶으셨겠어요.
제일 처음 영상 본 분이 저희 고모예요. 고모가 이제 한국에서 보고 저한테 연락이 왔거든요.
고모가 우연히 본 거예요?
그냥 우연히 보셨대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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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해. 근데 내용이 너무 좋아서 잘 나올 것 같다 했는데 너무 잘 나와가지고.
편집을 잘하신 거죠?
아니에요.
질긴 맛이 있는 것. 여기.
이거요?
네.
우와, 이거 너무 맛있다.
좀 이따 이걸 드셔봐요. 더 맛있어요.
아, 진짜 맛있다. 일단 가이드님도 뭔가 여기서 새로운 일을 하시려고 오신 것도 있고 뭐 그런 거구나.
아니, 오기야 딸 때문에 왔고요. 뭐 가까운 곳에서 택시만으로서는 재미가 없으니까 한국에서 그래도 많이 벌었어요.
그렇죠.
근데 여기 와서 벌이가 이제 한국 벌이하고 차이가 나니까. 근데 소비는 적지 않아요, 연변에. 그러다 보니, 예,
근데 여기 월급이 되게 낮잖아요. 월급이 대충 어느 정도예요?
4,000위안 정도요?
4,000위안이면은
80만 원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뭐야 이게?
뭐? 这是女朋友来了。 아는 형님이에요.
맥주를 주신 거예요?
예.
아니 여기는 맥주를 <laughs> 핸드링처럼 6병씩.
6병 한 세트거든요.
여기는 문화가 이렇게 막 술을 주는 거예요?
물 서로 권하고 그래요.
홍보 잘해라, 홍보를.
에?
홍보를 잘해라고. 아, 쟤도 그러더군요. 저 인터넷에서 저를 봤다고, 나를.
저분이요?
유튜브 어디서 저를 봤다?
지난해 봤지.
아니 도대체 중국 사람들이 내 영상을 왜 이렇게 많이 퍼가는 거야?
몰라요? 여러 사람이 지금 전화 왔어요. 다른 타지방인 친구들도 전화 와서 봤다는 거예요.
아 진짜요?
왜 여기서 있냐고, 뭐 하냐고.
아 배불러. 술 너무 많이 드시는데요?
주량 좀 이따 했잖아요.
술을 안 드시고 봐봐요. 저 이거 먹을 동안 지금 3개 드신 거예요.
물 좋아한다 했잖아요. 물만 먹는다고.
아니. 뭐야? 버선이 내일 그러면은 제가 일어나서 연락드릴게요.
대리 주무세요.
응, 편히 주무세요. 가세요. 여러분, 저는 숙소에 무사히 돌아왔고요. 내일은 마 선생님하고 제가 투어를 해볼까 합니다. 네, 내일 다시 카메라를 켜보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再见.
이 밤에 졸다가 자꾸 누가 문 두드려서 눈 떴는데 경찰들이 왔다 갔거든요. 그래서 제 여권이랑 서가지고 한참을 조사 아닌 조사를 했어요. 어디서 왔는지, 직업은 뭔지, 내일 일정은 뭔지, 내일 모레는 어디 가는지, 한국 언제 돌아가는지 이런 걸 다 물어봤어요. 와, 이런 경우는 또 처음이네. 그래도 뭐 별말 없이 무사히 뭐 지나가긴 했는데, 아, 경찰차 지금 나가네, 바로. 난 여기가 오늘 외국인들이 많이 왔다 그래가지고 전반적으로 조사하는 거라 생각했는데 그게 아닌 것 같은데? 아, 일단은 씻고 자보도록 할게요.
啊，行，这里头有。